집에서 가장 많이 활용하고 싶지만 어떻게 써야 할지 막막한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베란다입니다. 거실이 답답하거나 시야를 넓히고 싶을 때 많은 분들이 두 가지 선택 사이에서 고민합니다. 하나는 베란다를 벽 밖으로 밀어내는 확장공사, 다른 하나는 문 하나로 공간을 완전히 새롭게 바꾸는 폴딩도어 설치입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방법을 객관적으로 비교해보고 당신의 집에는 어떤 선택이 더 어울릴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확장공사의 장점을 볼까요? 확장공사를 하면 거실과 베란다가 하나로 이어지면서 공간이 훨씬 넓어지고 시야가 트입니다. 인테리어 완성도도 높아지고 실제 사용 면적이 늘어나면서 집의 가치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서울과 수도권 아파트 기준으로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확장공사 옵션 비용은 보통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확실히 넓이 면에서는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하지만 단점도 분명합니다. 확장은 한 번 하면 되돌릴 수 없고 구조와 인허가 문제가 복잡하며 비용이 많이 듭니다. 무엇보다 단열 문제가 생기기 쉽습니다. 외벽을 철거하면서 열이 빠져나가고 겨울에는 난방비가 눈에 띄게 올라갑니다. 여름에는 외부 열기가 직접 들어와 냉방 효율이 떨어지기도 하죠. 실제로 확장공사 후 거실이 더 추워졌다는 후기를 남긴 분들도 많습니다. 이 때문에 최근에는 확장 대신 폴딩 도어를 선택하는 사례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폴딩 도어는 구조를 바꾸지 않고 문 하나로 열고 닫으며 공간을 조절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열면 개방감이 극대화되고 닫으면 단열이 완벽해집니다. 무엇보다 시공기간이 짧고 비용이 확장공사의 절반 수준으로 경제적입니다. 평균적으로 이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사이면 충분하며 별도의 인허가 절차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단열 기능이 강화된 고성능 폴딩 도어가 등장했습니다. 이중유리와 기밀 설계로 외풍을 막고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죠. 열면 탁 트인 개방감, 닫으면 포근한 아늑함을 주는 그 유연함이 폴딩 도어의 진짜 매력입니다. 물론 폴딩 도어도 관리가 필요합니다. 문을 한쪽에서 무리하게 당기거나 레일에 먼지가 쌓인 채로 방치하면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바르게 여닫고 주기적으로 청소만 해도 오래오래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단점이라기보다 공간을 아끼는 작은 습관이죠. 정리하자면 확장공사는 넓이를 만드는 방법이고 폴딩 도어는 자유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확장은 구조를 바꾸는 결정이라면 폴딩 도어는 상황에 따라 열고 닫으며 공간을 조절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단순히 공간을 넓히는 것보다 계절과 상황에 따라 다르게 쓰는 가변형 공간을 더 선호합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비용은 줄이고 단열은 강화되고 개방감은 더 커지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확장보다 조절의 시대입니다. 공간을 넓히는 것도 좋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내 생활에 맞게 바꾸는 일입니다. 당신은 베란다 확장 또는 폴딩도어 설치 어느 쪽으로 마음이 기우시나요? 폴딩도어 쪽으로 결정하셨다면 완벽한 설계와 실측 믿을 수 있는 품질, 꼼꼼한 시공으로 인정받은 베스트 폴딩 도어에서 시작해보세요.
베스트 폴딩도어 행복이 열려요.